이천이십오 년 칠월 호주 수도 에이씨티에서 강아지 키우는 사람이라면 깜짝 놀랄 만한 법안이 발표됐습니다. 이름부터 진지한 반려견 복지 실천 지침 초안. 그런데 이 초안 내용을 들여다보면 꽤나 파격적입니다. 뭐가 그렇게 특별하냐고요? 바로 하루에 최소 세 시간, 반려견과 직접 교감하는 시간이 의무라는 겁니다. 그냥 같은 집에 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티비 보면서 옆에 누워있는 건 불합격. 산책도 하고 공도 던져주고 tug 놀이도 하고 간식도 숨겨보고 진짜 놀아줘야 한답니다. 왜 이런 법안까지 만들었을까요? 요즘 강아지들 아침에 잘 다녀오세요 인사하고 나면 그 뒤로 여덟 시간 이상 혼자 집을 지켜야 하잖아요. 그 결과 외로움에 시달리고 우울해지고 소파 뜯고 벽지 물어뜯고 심하면 정서 문제까지 생긴다고 합니다. ACT 정부는 그런 현실을 바꾸기 위해 강아지를 단순한 재산이 아니라 함께 사는 가족으로 법적으로 대우하겠다는 겁니다. 물론 지금은 초안이라 벌금까지 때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내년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진짜로 "오늘 세 시간 교감 안 하셨죠?" 하고 벌금 통지서가 날아올 수도 있습니다. 이제 강아지를 키운다면 밥만 주고 끝낼 수는 없습니다. 하루 세 시간, 진심 어린 시간, 강아지에게 그게 진짜 사랑이라는 걸 이제 법이 알려주고 있네요. 어머, 나 오늘 두 시간 오십 분밖에 못 놀아줬는데 괜찮을까? 이런 시대 진짜 곧 옵니다.